이천이십사 프로야구 롯데자이언츠와 한화이글스, 한화이글스와 롯데자이언츠 양팀 간의 시즌 어, 십 차전 경기 사직에서 함께 하시겠습니다. 캐스터 김동현이고요. 박정태 해설위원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오늘 어, 롯데자이언츠와 한화이글스 저 특별히 오늘은 저희가 굉장히 좀 시원한 느낌으로 예, 팔을 걷어붙이고 여러분을 만나게 됩니다. 어, 아신 분 아시겠지만 지금 중계석에 에어컨이 나갔습니다. 옆방이랑 이방이랑. 네. <laughs> 그러니까 오늘은 빨간 넥타이 메라소리는 조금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상대가 한화입니다. 한화만 만나면 뭔가 재밌는 일들이 벌어지는데 우리가 재밌으려면 이겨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지금 어, 시합 전에 김태형 감독과 김경문 감독님의 만남이 있었습니다.
네네.
굉장히 김태형 감독 처음으로 이제 김경문 감독에게 깍듯하게 인사하는 걸 봤거든요.
네네.
오늘 어쨌든 인사는 인사지만 어쨌든 피할 수 없는 한판이고, 그리고 우리가 사 위, 오 위에 올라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임이 아닌가, 이 세 게임이.
음, 음.
예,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오늘 게임은 어, 집중을 해서 응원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얼마든지 이번 삼 연전을 통해서 순위가 바뀔 수도 있고, 그리고 이게 승부처가 되면서 어, 다음 주에 잠실로 가는 롯데자이언츠가 비가 예보돼 있기 때문에 이번 주 가능한 한 승수를 쌓아놓고 올스타 브레이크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특별히 오늘 타순에서 아니 뭐 바리아 선수부터 얘기를 좀 해볼게요.
예.
한화의 선발은 바리아입니다. 페냐 선수가 이제 웨이버 공시가 되면서 오월 이십구일에 이제 바리아, 하이메 바리아 선수인데 이 파나마 선수예요. 일 년 오십오만 불에 이제 계약을 했는데 어떻게 보세요?
어, 바리아 투수의 직구가 백사십팔 정도가 나옵니다.
네네.
그리고 또 투피치입니다. 투피치고 이제 포심을 던지고 슬라이드가 굉장히 오십이 퍼센트 정도로 많이 던지더라고요.
네네.
투피치의 볼인데 제가 바리아의 투수를 본 롯데 타자는 조금 이 완급 조절 자체 볼 배합이 많이 없다 보니까 굉장히 롯데 타자한테는 좀 유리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포심 패스트하고 한 팔십팔 마일 정도의 슬라이더, 예, 두 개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이제 워낙 빠른 볼을 구사하기 때문에 fireballer를 상대했을 때 이제 과연 이제 어제 윤영철 선수는 분명히 이제 제구력 위주의 그러니까 맞춰 잡는 선수라면 오늘은 정말 힘 대 힘으로 붙어야 되는 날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슬라이드 볼을 백삼십오 정도를 던집니다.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백사십칠, 백삼십오의 슬라이더 요 두 개를 공략하면 아무래도 롯데 타자들이 좀 유리하지 않겠나 그래 판단이 됩니다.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늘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게 되는 게 에런 윌커슨 선수가 아, 나서게 됩니다 오늘.
에런 윌커슨 선수는 요즘 들어서는 이제 더 이상 이야기할 끈덕지도 없이 그 굉장히 좀 잘 던지고 있죠 지금.
네네네. 아, 그럼요. 에런 윌커슨 정말 대단합니다.
예, 지금
근데 문제는 시즌 상대팀 성적 두 경기 나와서 십일과 삼분의 이 던져서 칠 실점 일 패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런 윌커슨이 이제 시즌 초반 좀 안 좋았을 때 한화를 만났고 그러면서 이제 일 패를 기록했는데 그때 에런 윌커슨과 지금의 에런 윌커슨은 완전히 다르다.
그렇죠.
그 말씀은 꼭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에런 윌커슨은 좀 믿을만할 것 같고 롯데자이언츠 선수 중에서는 좀 누가 눈여겨봐 주세요? 오늘 타순에서.
오늘은 아무래도 어제 게임을 봤을 때도 최항 선수가 좀 어제 연이어 좀 최선을 다한 그런 좋은 모습을 보였으면 좋지 않겠나 생각이 들어서 최항 선수를 꼽아봤습니다.
네네. 저는 뭐 키 플레이어 얘기는 안 하겠지만 저는 전준우 선수 봅니다.
네,
fireballer에 특화되어 있는 전준우가 오늘 풀스윙으로 한번 참교육을 해주길 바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반대로 이제 한화 이글스인데 한화 이글스 같은 경우에는 황영묵, 장진혁, 페라자, 노시환, 안치홍, 채은성, 김태연, 이도윤, 최재훈인데 요즘 황영묵 선수가 꽤 나쁘지 않더라고요.
황영묵 선수를 보면 어저께도 오 타수 이 안타를 쳤지만 홈런이 가끔씩 나와요.
네네.
또 오 타수 일 안타, 오 타수 이 안타가 돼 있는데 발도 빠르고 수비가 좋기 때문에 황영묵 선수를 좀 조심해야 된다 생각하고 있는데 이제 페라자도 지금 그 전에 게임은 삼 타수 무안타지만 어제 게임 같은 경우 사 타수 이 안타 홈런 한 개입니다.
그렇죠. 뜬금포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두 선수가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네네. 그러니까 에런 윌커슨 선수가 일 번 타자 황영묵을 일 회에 어떻게 공략하느냐.
그렇습니다.
오늘 관전 포인트가 초반부터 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쉽지가 않은 윌커슨 볼은 녹록지 않고 쉽지가 않은 공격이라고 생각은 듭니다.
네네. 자, 하지만 롯데자이언츠는 에런 윌커슨이 나오고 있고 또 어제 뭐 어마어마한 타격감을 보여준 롯데자이언츠 선수들 어, 지금 뭐 댓글창에서도 있지만 말입니다. 아, 어떤 투수가 와도 두렵지 않다. 지금 팬들은 정말 약간 좀 고조돼 있는 상황이에요.
사실 아홉 개 팀, 그 구 개 팀은 지금 롯데 자이언츠를 만나서 좋을 게 없다.
음.
그래 예상이 들고 어쨌든 컨디션이 좋은 팀은 전체적으로 일 위든 이 위 팀이든 다 피하고 싶은 마음은 감독은 똑같은 마음일 겁니다.
네. 어, 두마이님이요. 박정태 형님 몇 년 전에 동네 통속으로 해서 <laughs> 인사드렸던 사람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때 어깨 만져주시고 나가셨던 기억이 나요.
예.
영광이었습니다. 기억나실랑가 모르겠네요.
어, 통속으로는 동래고등학교 선배님이 하신 그 자주 인사로 많이 갔었죠.
아, 어, 어, 그리고 오늘 티비 중계 해설 정민철 박정권 편파 해설 드리네요. 예. 아, 저쪽 편파 해설이라고요?
예, 아
아, 근데 이게 사람이 그래요. 아무래도 팔이 좀 안에, 안으로 굽게 돼 있더라고. 자기가 뭐 몸담았던 팀은 나중에라도 어떻게 좀 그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방금 인사 나눴습니다. 그렇게 편파 방송 못 할 겁니다.
예, 예. 예. 니 지긴다 했어요?
예, <laughs> 내가 저, 그, 저 롯데
<laughs>
바, 바로 옆에 있거든요.
예?
예.
아, 문 열려 있어요? 예.
예, 바로 옆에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예.
예. 하, 엠비씨는 한화 편향적이라고요? 아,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그딴 거 없어요. 엠비씨는 늘 중립입니다. 근데 부산 엠비씨는 예, 롯데 편파입니다.
<laughs> 그렇죠.
<laughs> 아, 이정후 선수 포수 연습하던데 포수 다시 준비 중인가요? 예, 포수 연습 좀 들어가라고 김태형 감독이 지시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뭐 워낙 이제 기본이 잘 돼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예.
그리고 특히나 지금 수비를 뭐라도 하나 꿰차지 않으면 지명타자는 할 사람이 너무 많아요.
예, 들어갈 자리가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정후 선수가 이제 포수 연습을 하는 건 좀 고무적인 것 같고 좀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솔직하게. 그렇습니다.
자, 오늘 어, 전준우 선수와 최항 선수, 특히나 손성빈 선수 같은 경우에도 어, 여러 가지로 어제 좋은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타격에서. 어떻게 보셨어요?
송, 송, 저도 요즘 들어서 손성빈 선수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놀라고 있고 사실 초반에는 많이 당겨치는 타구가 많았거든요.
손성빈 선수 타격을? 음. 네네.
지금 요즘은 굉장히 타구 방향이 좋아지면서 장타까지 나오는 부분들을 보니까 어쨌든 포수로서 굉장히 자리 다짐을 잘 하고 있다라는 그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무조건 오늘 이겨야 됩니다. 오늘 이 삼 연전을 통해서 수많은 것들이 바뀔 수 있어요. 오늘 밀리터리 유니폼 입고 나서는데 여기 밀리터리 유니폼을 입고 한번 이겼더라고요.
그렇죠.
예, 가장 승률이 좋았던 건 올드 유니폼, 까만색. 그 기아 때문에 <laughs> 기아랑 만날 때마다 그 유니폼을 외웠는데 가장 지금 승률이 좋습니다. 아, 오늘 가장 좀 끝까지 좀 에런 윌커슨이 좀 던져줘야 되는데 날씨가 좀 더워가지고, 그리고 내일 비 소식이 있고 모레 더블헤더를 할 수 있는 가능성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있어요. 예, 있습니다. 지금.
예, 더블헤더가 될지 아니면 한 경기만 할지 늦게까지 해서.
예. 그리고 오늘은 총 투입을 해서라도 오늘은 기필코 이겨야 되는 겁니다. 게임을.
네네, 오늘, 오늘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오늘 원래대로 하면 사실 류현진 선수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한화 입장에서는 류현진을 한번 좀 비켜가면서 좀 승수를 쌓아줄 수 있는 카드를 낸 건지 그것도 좀 궁금합니다.
지금 롯데자이언츠 측으로 봤을 때는 류현진 투수보다는 바리아 투수가 훨씬 더 유리하다고 보입니다.
네.
예.
더운데 고생 많으십니다. 오늘 빨강 넥타이 안 했네요. 예, 오늘 저 에어컨이 꺼져가지고 넥타이는 못하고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다음에 꼭 넥타이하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눈은 티비 보고 소리는 여기 해설을 듣는다. 감사드리고요.
아,
박 의원님 뵌 지도 한 달이 됐네요.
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다들 이제 롯데자이언츠가 조금 나아지면서 승수를 쌓아나가면서 이제 여름이 상당히 중요해졌는데, 저희도 그래서 뭐 미리 좀 광고를 해드리면 이제 원정 중계도 부산 엠비씨 범일동 스튜디오에서 유튜브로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면서 예, 같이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많은 팬들도 같이 함께 하니까 예.
네네.
다 같이 이제 그런 기회들이 이제 우리 팬들 분하고 같이 그런 기회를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여차하면은 넥타이를 매지 마시고 머리로 묶으시라고요. 알겠습니다. 제가 여기 머리, 머리 묶고 막 필승 해가지고 막 오늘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분 같은데.
<laughs> 예, 원정 중계도 여러분 함께 하니까요. 다음 주에 근데 원정 중계를 시작하려고 그랬는데 두산과의 경기에서 잠실이 좀 비가 예, 하중이 있어가지고 아, 아무래도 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예, 시즌 끝까지 원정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 소식 있습니다. 예.
그리고 뒤에 저기 팬들도 같이 예, 앉아가지고 응원하면서 같이 이렇게 소통하면서 여러분과 아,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오늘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 어, 원정 입중계도 너무 재밌습니다. 엠제이님. 아, 그때 한번 보셨군요. 지난 토요일에.
아, 그렇죠.
예. 그래서 그날 토요일에 끝나고 나서 어, 위원님께서 전화를 많이 받으셨다고.
어, 많이 받았어요. 많이 받고 처음으로 봤는데도 이제 야구 쪽도 재밌었지만 이야기를 나누는 그 케미가 너무 좋았다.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이제 진짜 어, 많은 분들하고 함께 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뭐 오시고 싶으면 댓글창에 저 가고 싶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언제 언제 오십시오.
예.
그래서 뒤에 앉아서 같이 응원도 하고 또 맛있는 것도 먹고 예 그러면서 이제 경기도 진행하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많은 의견도 많이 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작년에 동캐가 해주실 때도 다 챙겨봤다고 엠제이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해피한 두 분 좋다고.
<laughs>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오늘 두 감독님의 대결인데 어, 물론 뭐 선의의 대결을 하면서 이제 인사드리고 딱 했지만 뭔가 좀 미묘한, 그죠?
그렇죠.
어, 감정의 어떤 아, 이렇게 부딪힘 뭐 이런 것들이 좀 느껴졌나요? 어떻습니까?
솔직하게 순간적으로 인사를 서로 나누는 거를 봤을 때는 정말 선후배의 관계였습니다.
음. 아, 그럼요. 예.
예, 선후배의 관계였지만 선후배의 관계일까? 나도 그런 생각.
<laughs> 선후배 관계일까?
<laughs> 예, 예, 사생결단이 아닐까 오늘은.
예.
예, 저는 뭐 피할 수 없는 두 분의 성격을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예, 돌아서면서 <laughs> 너 죽었다라고 <laughs> 생각하지 않을까.
네네. <laughs> 그러니까 서로 사, 상대 스타일 너무 잘할 거예요.
그렇죠.
김경문 감독도 옛날에 우리 태영이가 그랬고 김태형 감독은 뭐 김경문 감독의 스타일로 계속 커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서로를 너무 잘하는 사람끼리 붙어서 과연 어떤 결과물을 가져올지 너무 재밌습니다.
그렇죠. 아, 이게 궁금하고 그렇습니다. 선의 경쟁이라서 예, 충분히 이, 붙어도 되겠다.
예, 예.
그리고 또 성향이 너무 비슷한 두 감독님이기 때문에 예, 한번 기대가 많이 됩니다.
예. 전력은 김태형 감독님이 win입니다. 무조건 이기자 롯데 꾼누님. 그렇죠. 이기자. 예. 기아 보약 먹었으니까 치고 올라가야죠. 화이팅!
그렇죠. 화이팅입니다.
예, 지금 부산 분위기 좋습니다.
지금. 예.
예.
롯데가 컨디션이 너무 좋기 때문에 지금. 예.
네네네. 탱크 자이언츠님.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진짜 자존심 대결이니까 예, 예.
그럼요. 예.
화이팅 화이팅. 자, 이제 선수들 국민의례를 하기 위해서 이제 경기장에 위치하는데요. 국민의례 보고 와서 계속해서 경기 이어드리겠습니다.